안녕하세요. 저는 한양대학교 관광학부 일구학번에 재학 중인 신가원이라고 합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중앙대학교 러시아어문학과에 재학 중인 일구학번 주연수입니다. 어, 이제 러시아 어문학과에 들어가면 막 저도 막 인터넷상에서 돌아다니는 필기체처럼 막 알아볼 수 없게 다들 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막 유튜브 보면은 다들 막 시베리아 횡단열차 타고 막 유창하게 막 러시아어로 막 얘기하잖아요. 전혀 아닙니다. 러시아어 절대 유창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.
사실 뭔가 관광이라고 하면 실습 위주의 학문을 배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입학하고 나서 보니까 관광이란 여행을 통해서 맺는 사회적 관계의 총합이란 <laughs> 이런 좀 원문적이고 학문적인 내용에 대해 배운 점이 좀 아쉬웠어요.
어, 저는 가원님 근데 관광학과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가이드 엄청 많이 다니고 그다음에 막 제이외국어 필수, 영어는 무조건 잘한다.
음.
그다음에 제이외국어 하나는 할 줄 안다. 이럴 줄 알았는데 이거 사실인가요?
아, 일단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과는 실습보다는 좀 이론적인 거를 위주로 배워요. 관광 정책, 뭐 관광 자원, 관광 컨텐츠, 관광 마케팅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기 때문에 좀 가이드랑은 거리가 멀고 보통 이제 관광 학계로 진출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아니면 관광 사업체, 항공사나 호텔 이런 쪽으로 진출하시는 게- 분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<laughs> 영어랑 제이외국어 같은 경우는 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다 못합니다. 아니, 다 못한다고 하면 안 되지만 잘하는 분도 있지만 저처럼 이렇게 영계국어인 분도 많은 것 같아요.
음.
저는 근데 러시아어 문학과라고 하면은 뭔가 아, 원래부터 러시아어를 엄청 잘하셔가지고 가신 건지 좀 여쭤보고 싶었거든요.
음, 아, 저희 러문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분들이 오시거든요. 예를 들면 이제 러시아어를 쓰는 중앙아시아 쪽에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정말 첫 일 학년 때 딱 들어갔을 때부터 엄청 유창하게 혼자서 원어민 교수님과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저처럼 이제 일반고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온 학생은 혼자서 이제 알파벳 외우고 막 끼릴 문자 외우느라 약간 바등바등 살고 있습니다.
음. 오.
<laughs> 그래서 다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일단 이게 모든 관광학과의 특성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저희 학교 관광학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소수과다 보니까 좀 동기들과 선배들 간의 유대감이 강하다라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이제 모든 문과 수업이 되게 그렇겠지만 저희 과가 팀 프로젝트 수업이 진짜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기들이랑 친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또 학과가 관광학과다 보니까 답사를 가는 경우가 많아요.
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답사를 갈 때도 있고, 혹은 이제 해외 연합 답사 아니면은 저희 학부 학부생만 참여할 수 있는 국토순례 이런 걸 참여하면서 조금 이제 끈끈해진다는 게 저희 과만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.
어, 저희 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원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저희도 이제 소수과다 보니까 이제 모든 학년이 이제 다 알고 지내고 이제 끈끈해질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는 이제 러시아 어문학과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 음식에도 관심이 많은데 그래서 이제 친구들끼리 다 이제 동기들끼리 이제 러시아 맛집이 있으면 공유해서 가기도 해요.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이제 동대문에 러시아 케이크라고 진짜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하니까 다들 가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약간 좋은 점이 있다면 교수님들이 이제 러시아 가셨을 때 썰을 많이 풀어주셔가지고 수업 시간에 되게 재밌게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전공 선택 이유는 저는 이제 정시로 들어왔거든요, 학교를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학교가 전공 개방이어서 저희가 선택을 할 수 있어서 러문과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았어요.
그럼 혹시 어떤 어떤 전공들을 선택할 수 있었나요?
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문대 계열로 딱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뭐 프랑스어 문학과, 독어독문학과, 철학과, 뭐 중국어학과 이렇게 진짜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러문과에 왔네요, 이제. <laughs> 그러면 가온님은 이제 어떻게 하다가 관광학과에 오시게 됐나요?
음, 저도 <laughs> 이제 연수님처럼 정시 전형으로 입학을 했는데 저는 뭐 계열 모집이거나 그런 건 아니었지만 어, 그냥 성적 맞춰서 적당히 내가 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과에 오게 되었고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제가 삼 학년 일 학기고 이제 지난 네 학기 동안 수업을 듣다가 저는 항공사 쪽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앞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또 웃긴 게 항공사가 관광학과를 뽑는 게 아니고 어문 계열이나 상경 계열을 전공한 학생들만 일반 사무직 대졸 공채로 <laughs> 지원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번 학기부터 경영학 다중전공을 시작하면서 좀 힘들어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저는 <laughs> 고민하지 않고 경영학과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수님은요?
아, 전공 선택이요?
네네.
일단은 저는 항상 꿈꿔오던 게 있었는데 만약에 제가 엄청난 예체능적 실력을 가지고 있다 하면은 예술 계열로 빠질 것 같고요. 그게 아니라 제가 진짜 공부를 엄청 잘한다, 막 퍼펙트하다, 완벽하다 이러면 이제 의대를 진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음, 일단은 러문과에 오시게 되면 어, 상상외로 외고생들하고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학점을 좀 잘 따고 싶다 하면은 자기가 러문과가 됐다는 걸 안 순간부터 일단 공부를 하는 걸 추천하고요. 그리고 은근히 러문과가 이제.
문법적인 면에 있어서 막 여성, 남성, 중성 이렇게 나뉘어가지고 그걸 다 외워야 돼요, 단어를. 그래서 그런 면에서 힘들 것 같아서 일단은 문법적인 걸 잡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 삼 팀 문샷의 주연수,
신가은이었습니다.
바이, 비바이!